집 팔고 돈이 통장으로 들어오고 다음 새 집으로 이사 들어가서 잘 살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고소장이 날라옵니다. 집을 산 바이어가 seller를 고소하는 경우지요. 이런 경우 종종 있습니다. 오늘 이 비디오에서는 제가 제 seller분들이 이런 고소를 당하지 않도록 제가 어떤 노력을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처음 와주신 분이라면 제 이름은 이미화이고 남가주 지역, 엘에이 카운티, 오렌지 카운티, 샌디에고 지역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넓은 지역을 담당할 수 있는 것은 제가 있는 에픽 리얼티가 전국적으로 있는 National Brokerage Company예요. 그래서 엘에이 사무실, 오렌지 카운티 사무실, 샌디에고에 저를 도와줄 수 있는 support 팀이 많아요. 남가주 지역에 계신 분이 이 비디오를 보고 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여기 있는 이 전화번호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요. 남가주가 아닌 다른 지역에서 보시는 분이라도 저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seller분들의 집을 잘 팔아줄 수 있는 저희 회사 내에 top agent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seller분들이 집을 팔고 나서 바이어한테서 고소를 당하지 않으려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 집을 엠엘에스 listing에 올리기 전에부터 미리 하셔야 될 일, 바로 disclosure를 작성하시는 겁니다. 대표적인 게 티디에스라고 하는 Transfer Disclosure Statement라는 게 있고 에스피큐라고 하는 Seller's Property Questionnaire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seller가 반드시 집을 팔 때 바이어에게 제공해야 하는 disclosure입니다. 이걸 미리 작성해 두시라고 하는 이유는 이게 아주 길어요. 질문이 아주 많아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특히 영어를 잘 이해 못 하시는 분은 아주 꼼꼼하게 읽어보면서 작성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에스크로가 열리자마자 바로 바이어에게 제공해야 하는 disclosure 중에 하나예요. 집을 팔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에스크로가 열리고 나면 이것저것 작성해야 될 서류들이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서 제대로 읽어보지도 않고 에이전트가 사인하라고 하는 것만 사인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정신없는 와중에 이런 disclosure를 꼼꼼하게 읽어보고 질문 하나하나 읽어보고 잘 대답해야 되는데 나중에 바빠지면 대충 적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시간을 안 들이고 대충 적게 되면 나중에 탈이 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집을 팔고 나서 lawsuit이 들어오는 걸 원치 않는다면 disclosure를 꼼꼼하게 그 집에 대해 알고 있는 모든 것을 적으셔야 해요.
미화 씨, 이런 것도 적어야 해요?
라고 저에게 물어봐야 할 정도라면 적으세요. 삼 년 전에 지붕에서 물 샜던 거, 일 년 전에 싱크대 밑에서 물이 새서 캐비넷을 다시 갈은 거, 벽에 금이 가서 페인트 다시 칠한 거, 이런 거 다 적으셔야 해요. 문제가 있었던 점을 밝히고 어떤 조치를 취했는지, 수리를 하고 그 다음부터는 다른 문제는 없었는지, 이웃집 사람이 매주 토요일 저녁마다 시끄럽게 파티는 하지 않는지, 새벽 네 시에 시끄럽게 기차가 옆집을 지나가지는 않는지 이런 거 다 적으셔야 합니다. 제가 들어본 lawsuit 중에 어떤 게 있었는지 아세요? 셀러는 지붕이 오래돼서 지붕을 갈았다고 brand new 지붕이라고 광고하고 집을 파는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지붕 밑에 프레임 있죠. 나무 프레임. 그것도 원래 갈아야 하는데 그런 물에 썩은 나무는 갈지도 않은 거예요. 돈 아끼려고 그냥 지붕 위에 있는 shingle만 갈고 brand new 지붕이라고 한 거죠. 그리고 바이어는 그걸 나중에 알고 제대로 disclosure 한 게 아니라고 sue를 한 겁니다. 어떤 분은 지붕 가는 비용을 좀 아껴보려고 원래 지붕을 드러내고 새 지붕 올리면 돈이 많이 드니까 기존에 있던 shingles 위에 새로운 shingle을 얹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 놓고 brand new 지붕이라고 하는 셀러분들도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지붕 밑에 나무 프레임까지 다 갈았는지, 옛날 shingles는 다 걷어내고 새 거를 얹었는지, 아니면 옛날 거 위에 그냥 그대로 올렸는지, 기와 지붕 같은 경우에도 지붕에 물 새는 곳을 다 막고 썩은 나무 다 바꾸고 원래 기와를 그대로 올린 분도 있어요. 기와 밑으로 물이 새서 나무는 썩었어도 그 기와 자체는 다시 쓸만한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붕 밑에 썩은 나무는 다 갈았지만 기와는 원래 있던 기와를 그대로 썼다. 이런 식으로 disclosure를 해야 합니다. 거기다가 대고 brand new 지붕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겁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적어야 한다고 셀러분한테 얘기하면
미화 씨, 뭘 그렇게 자세하게까지 적어요. 그러다가 바이어가 집 안 산다고 하면 어떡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 말 믿으세요. 나중에 집 다 팔고 고소당하는 것보다 지금 안 파는 게 좋습니다. 고소하는 것도 돈 드는데 바이어가 변호사까지 사서 굳이 그렇게 고소할 확률이 얼마나 되겠어요? 하실지 모르겠지만 집안에 변호사 있는 사람 꽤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어 본인이 변호사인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부동산 에이전트는 변호사에게 집 파는 거 안 좋아. 실제로 한 바이어분은 자기 형이 변호사라고 자기는 공짜로 고소할 수 있다고 저희 셀러를 협박한 적이 있어요. 물론 그냥 협박으로 끝나기는 했지만 그런 일이 실제로 본인에게 일어나지 말라는 법이 없잖아요. 제가 부동산 업을 하면서 생각하는 모토가 있습니다. 제 머릿속에 항상 꽂아두는 말이에요. Hope for the best, prepare for the worst. 이 부동산 투자에서는요, 최악의 경우를 미리미리 준비해둬서 손해볼 건 없습니다. 셀러분들이 우려하시는 것보다 그 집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disclosure를 해주면 바이어들도 고마워합니다. 그 집이 진짜 마음에 든다면 아주 자세하게 disclosure 해주는 걸 좋아해요. 만일에 disclosure를 보고 마음에 안 드는 바이어들이라면 에스크로를 깨겠지요.
그렇게 에스크로를 깨고 마켓에 그 집이 다시 나온다면 누구 손해입니까? 셀러 손해입니다. 마켓에 집이 다시 나온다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죠. 저 집에 무슨 문제가 있어서 나왔나 봐. 가끔 이런 글을 보죠. Back on market, not due to seller's fault. Buyer did not qualify. 이렇게 적혀 있는 거 봅니다. 하지만 저 같은 에이전트가 보면 딱 압니다. 그 집에 문제가 있어서 마켓에 다시 나온 거예요. 집에 문제가 많은데 셀러가 안 고쳐준다고 했거나 집 가격이 너무 비싸서 appraisal이 제대로 안 나왔거나 가격 협상을 다시 하려고 했는데 셀러가 가격을 안 깎아준다고 했다거나 여튼 그 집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거를 대비해서 disclosure를 미리 작성하시고 바이어가 집을 보러 올 때부터 disclosure를 주는 것이 좋아요. 이 집 상태에 대해 이렇게 자세하게 적어놨으니 보고 그래도 살려면 오퍼 넣어라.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걸 미리 적어두면 좋은 게 뭐냐면요. 수리를 하긴 했는데 언제 수리를 했는지 기억이 안 날 때가 있잖아요. 삼 년 전이었나, 오 년 전이었나 기억이 가물가물할 때가 있잖아요. 창문을 새로 갈긴 갈았는데 정확하게 몇 년 전에 갈았는지 기억이 안 나서 newer window라고 적으신 셀러분이 있었어요. newer라는 말은 아주 주관적인 단어예요. 바이어 입장에서는 newer라고 해서 이, 삼 년 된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팔 년 전에 갈은 거예요. 팔 년 전에 창문을 갈은 게 뭐가 새 창문이냐고 misrepresent 했다고 집 가격을 더 깎아달라고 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몇 년도에 갈았는지 정확하게 적는 게 좋기 때문에 영수증 같은 것도 찾아보시고 퍼밋을 카피할 수 있으면 퍼밋까지 카피해 두는 게 좋습니다. 저는 제가 바이어 에이전트로 일을 할 때 제 바이어가 집을 보고 나서 집이 마음에 든다, 오퍼를 넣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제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그 집에 대한 disclosure를 먼저 보내주고 퍼밋 같은 거 보여주고 집 도면 같은 거 다 보내주는 listing agent가 있다면 기분 좋습니다. 아, 이 에이전트는 뭔가 아는구나. 일을 제대로 하는 프로페셔널이구나. 같이 일을 하면 transaction이 스무스하게 잘 가겠구나 하는 느낌이에요. 실제로 저에게 이번 주에 일어난 일이에요. 제 손님 중에 포 unit, multi unit 아파트를 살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마음에 들어 하는 건물 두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가 오퍼를 넣기 전에 봐야 할 모든 disclosure와 tenant과의 리스 계약서를 보내달라고 했어요. 그러더니 한 에이전트는 그 집 짓기 위해 그린 도면이랑 퍼밋이랑 tenant와의 모든 리스 계약서, disclosure, 그리고 엠엘에스에 미처 다 올리지도 못했던 모든 사진을 Dropbox에 다 넣어서 링크를 딱 보내줬어요. 그런 거 받으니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 얘는 일 좀 할 줄 아는 애구나. 에이전트들 사이에 그런 게 있습니다. 오퍼를 받아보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경험이 있는 사람이구나, 없는 사람이구나 딱 나옵니다. 같은 값이면 경험이 많은 프로페셔널 에이전트랑 일하는 거를 선호하죠. 일 못하는 에이전트랑 일하다가 딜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반면에 다른 에이전트는 그런 거 못 주겠다 하는 거예요. 에스크로가 열리고 나면 disclosure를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에스크로를 열었다가 제 손님이 그 건물에 대해서 마음에 안 드는 점을 발견하고 에스크로를 깨게 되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시간 낭비를 하게 되는 것이고 무엇보다 얼마나 seller에게 손해겠습니까? Seller를 위해 일을 잘 못하는 거지요. 만일에 listing agent가 disclosure 서류를 미리 안 준다면 그냥 종이에다가 다 적으세요. 몇 년도에 부엌 바닥을 다시 했고, 몇 년도에 거실 바닥을 다시 했고, 몇 년도에 페인트를 했고, 지붕에서 물이 샌 적이 있으면 어떤 수리를 했는지, 부분적으로 갈았는지, 전체적으로 갈았는지, permit은 받고 제대로 했는지, 그냥 handyman이 했는지, 주변 이웃은 조용한지, 시끄러운 소음은 없는지 생각나는 대로 찬찬히 정리해서 listing agent한테 주면 됩니다. 이런 거 미리 바이어들이 오퍼 넣기 전에 알려주라고 하시면 돼요. Seller분들이 disclosure를 작성하실 때 아주 아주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Disclosure를 작성하실 때는 사실에 근거한 말만 적으셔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 볼게요. Disclosure에서 제일 피해야 할 말이 newer입니다. Newer라는 말은 절대 쓰지 마세요. 창문을 몇 년도에 갈았으면 몇 년도에 갈았다. 사실만 적으시면 됩니다. Newer라는 말은 아주 주관적인 말이에요. Seller가 생각하는 newer랑 바이어가 생각하는 newer는 아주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주관적인 단어는 절대 쓰지 마세요. 오해의 소지가 있고 운이 없으면 바이어가 misrepresent 했다고 고소할 수도 있습니다. 또 피해야 할 단어가 large, small, we never had an issue. 이런 주관적인 단어나 감정적인 문장을 쓰면 안 돼요. 사실만 나열하세요. 이해를 돕기 위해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Driveway에 시멘트가 금이 갔다면 There is a small cracks on driveway. We never had an issue. It was already there when we bought this house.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하듯이 안 적으셔도 됩니다. 그냥 cracks on driveway 이렇게 사실만 딱 적으시면 돼요. 또 다른 예로 The house is near the highway 이렇게 적지 마시고 The house is one mile from the highway 이런 식으로 사실만 딱 적으세요. 이렇게 seller가 준비해야 할 disclosure도 있지만 listing agent가 준비해야 될 disclosure도 있습니다. 경험이 많이 없는 에이전트는요, 본인이 적어야 하는 disclosure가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seller가 작성한 disclosure는 다 준비해서 바이어에게 줬는데 에이전트가 해야 하는 disclosure를 안 하고 계속 미루고 있다가 막판에 모든 걸 다 사인하고 contingency까지 다 없애고 나중에 부랴부랴 Agent Visual Inspection Disclosure를 낸다면 바이어는 다시 그 서류를 리뷰할 시간이 오 일이 더 주어집니다. 그게 캘리포니아 법이에요. 만일에 그 에이전트가 준비해서 준 서류에 바이어가 처음 보는 새로운 정보가 적혀 있다면 바이어에게는 다시 생각해 볼 시간이 오 일이 더 주어집니다. 그 시간 동안에 갑자기 이 집이 마음에 안 든다면 에스크로를 깰 수가 있어요. 그래서 seller가 해야 하는 disclosure, 에이전트가 해야 하는 disclosure, 모든 것을 미리미리 준비해서 바이어에게 주는 것이 home inspection contingency를 성공적으로 없앨 수 있는 지름길이에요. 방이 네 개인 하우스인데 알고 보니 방 하나는 home office인 거예요. Closet이 없는. 방이라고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문이 있어야 하고 창문이 있어야 하고 closet이 있어야 합니다. 그냥 home office인데 그걸 bedroom이라고 적으면 misrepresent가 되는 거예요. Home office라면 home office라고 정확하게 적어야 하고 방을 하나 더 만든 경우라면 permit이 없는지 그런 것도 적어야 합니다. 또 seller가 집을 팔고 lawsuit이 들어오는 경우가 땅의 boundary나 땅의 크기, 집 안에 square footage, permit 같은 거에 misrepresent 했다고 고소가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It is buyer's responsibility to verify the square footage, lot size, and property boundaries and any permits. 이렇게 적어두는 게 아주 중요해요. Seller도 정확하게 잘 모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 바이어 당신이 잘 알아보고 사쇼 하고 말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아주 아주 중요한, 아주 아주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만큼 중요한 이 집을 팔 때 어떤 물건이 포함이 되고 포함이 안 되는지 바이어에게 꼭 알려줘야 합니다. 집에 appliance가 있다면 어떤 appliance가 포함이 되는지 포함이 안 되는지 정확하게 명시해야 돼요. 집을 사고 팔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게 뭔지 아세요? 추측입니다. Do not assume anything. Everything has to be in writing. 바이어가 오퍼를 넣었을 때 그 집에 washer and dryer가 있었다면 바이어는 당연히 그 washer and dryer가 집에 포함이 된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Seller는 이게 산지 육 개월밖에 안 된 새 거니까 가져갈 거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생각만 하고 있었지 실제로 계약서에는 안 적은 거예요. 바이어가 오퍼를 넣을 당시에 그런 appliance가 이미 있었고 거실에 멋진 샹들리에가 있었고 창문에 멋진 블라인드가 달려 있다면 그게 당연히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을 할 거고 아니면 달라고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포함해서 파는 게 아니라면 반드시 반드시 계약서에 적으셔야 돼요. 그런 품목들이 많다면 disclosure를 따로 마련해서 어떤 게 포함이 되고 어떤 게 포함이 안 되는지 따로따로 하나하나 적는 게 좋습니다. 오늘 제 회사의 미팅 중에 브로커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우리 회사의 한 에이전트가 closing을 어제 했는데 seller가 집에 있던 washer and dryer를 들고 가버려서 바이어한테 washer and dryer 사주게 생겼다고. 이런 일이 생각보다 자주 일어납니다. 더 좋은 것은 사진을 찍어서 어떤 건 포함이고 어떤 건 포함이 아니라고 알려주는 게 좋습니다. 제가 여기서 한 것처럼요. 또 이런 서류상으로 해야 하는 disclosure 말고 seller가 고소를 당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Ring doorbell이나 집안에 있는 카메라가 음성까지 들을 수 있는 거 있죠. 음성 녹음까지 되는 거. 그런 security 카메라가 있을 때는 꼭 이런 공지를 해야 합니다. This property is monitored by surveillance equipment. 특히 비어있는 집을 파는 경우에는 이런 notice를 항상 붙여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가장 많은 lawsuit이 as is sale에 대한 겁니다. as is에 대해 아주 잘못 알고 계신 점이 많은 seller분들이 집에 있는 허점을 숨기고 그냥 as is로 팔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실제로 한 seller분이 저에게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미화 씨, 우리 집 지붕에 물이 새는데 고쳐도 고쳐도 자꾸 물이 새요. 이거 숨기고 그냥 as is로 팔면 안 돼요?
이러십니다. 절대 안 됩니다. as is로 판다고 해도 그 집에 대한 허점과 뭐가 작동이 잘 안 되는지, 무슨 문제가 있는지 이런 거 다 disclosure 해야 해요. 그런 거 다 disclosure 하고 나 이런 거 안 고쳐주고 그냥 있는 그대로 팔겠다. 그게 as is sale입니다. 아주 핫한 seller's market이었을 때 파운데이션에 문제가 있고 지붕에 물이 새고 termite 문제가 아주 심각해도 그런 거 제대로 disclosure 안 하고 눈 가리고 아웅하고 대충 넘기면서 as is로 판 seller들이 많았어요. 제 지인들 중에서도 제대로 disclosure 안 된 집을 샀다가 고생하는 사람들 많아요. 그리고 as is에 대해 seller들이 잘못 착각하고 있는 가장 큰 실수, closing을 하고 이사 나갈 때 버리는 가구라든지 쓰레기, 화분에 죽은 화초라든지 이런 거 놔두고 가버리는 seller분들이 있습니다. 아, 이거 as is로 파는 건데 뭐 바이어가 알아서 청소하겠지 생각하시는 seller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바이어가 오퍼를 썼을 때 그 깨끗한 상태 그대로 해놓고 가셔야 돼요. 그리고 seller가 고소를 당하는 것 중에 하나가 Fair Housing 법을 제대로 안 지켜서 그런 거예요. 사람을 discrimination 하는 거죠. 미국은 사람을 종교, 성별, 결혼 여부, 성적 기호도, 장애인에 대해 차별하는 것을 아주 심각하게 처벌합니다. 밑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집을 팔 때 또는 tenant를 구할 때 절대 쓰면 안 되는 단어들이 있어요. Disclosure를 할 때도 이런 단어들은 안 쓰는 게 좋아요. 밑에 description에 보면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제가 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 주시고 이런 내용이 도움이 될 만한 다른 사람들과도 같이 share해 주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를 아예 모르고 있었던 seller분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Seller분들이 많이 공부하시고 listing agent도 똑똑하게 잘 고르셨으면 좋겠어요. 부동산 시장에 발빠른 정보와 seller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이런 정보를 비디오로 만드는 것은 아주 많은 시간이 걸리는 작업이에요. 구독해 주시면 제가 힘이 나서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을 팔고 싶어 하시는 seller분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릴게요. 그럼 다음 비디오에서 볼게요.